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노동킴이에요. 우선은 알 수 없는 알고리즘으로 인해서 제 영상에 방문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.
너 내 동료가 되라.
뭐 첫 영상은 남들 다 아는 브이로그 한번 해볼 건데요. 근데 저는 꾸밈 없이 날 것 그대로 가겠습니다. 일단은 현재 시간 오전 5시고요. 저는 보통 이 시간에 출근 준비를 하는데요. 근데 노가다 컨셉이냐고요? 아니요. 지금은 노가다가 저의 삶 그 자체고요. 이전에는 공인중개사의 삶을 살았지만 뭐 아시다시피 지금 경기가 완전히 개차반이잖아요. 그래서 굶어 죽기 전에 빤스런 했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뭐 얘기가 나온 김에 제가 다니는 직장 소개 간단하게 해볼게요. 일단 저희 회사는 출근이 오전 7시까지여서 아침부터 굉장히 빡이 치는데, 그래도 나름 2호선 잠실나루역 도보 5분 거리 역세권에 위치해 있어서 저 같은 뚜벅이에게는 굉장히 감사한 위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우선은 회사에 도착하면 아침부터 한 끼 때려주고요.
고기 반찬.
개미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.
아, 왜 안 와, 이씨. 아, 이게 제일 오래 걸려, 진짜. 아, 빨리 좀 와. 그리고 저희 직업은 날씨에 영향을 많이 받는데, 우와, 요즘에 날씨는 진짜 미친 것 같아. 노가다하기 딱 좋아. 이 외에도 자랑하고 싶은 게 정말 무궁무진하지만 그 중에서 가장 하이라이트는 이 야리길이거든요. 근데 오늘은 아주 그냥 꽉꽉 채워가지고 퇴근했고요. 이거 이러면 완전히 초과근무인데. 아. 네, 바깥일 끝나면 밀린 집안일 항시 대기 중이고요. 잘 잊지 못하나 봐. 아이씨, 어제 미리 할걸, 씨. 어? 후라이팬 빼먹었네. 아씨. 플라스틱 상태 양호. 캔 버려야 돼. 뭐야, 이거 찢어졌네, 이거? 아씨. 여러분들도 혹시나 퇴근하고 내가 좋아하는 일 하고 싶고 또 하고 싶은 일은 많은데 뭐 집안일도 해야 되고 이래저래 시간이 많이 없을 때 제가 좋은 방법을 하나 말씀드릴게요. 뭐 사실 방법은 딱히 없고요. 저는 그냥 존나게 빨리 합니다. 아, 그리고 퇴근하는 길에 갑자기 냉삼이 땡겨서 오는 길에 냉삼을 좀 사왔거든요. 저는 근데 사실 냉삼보다는 좀 두꺼운 고기를 더 좋아하는데, 근데 냉삼이 좀 더 싸니까 오늘은 냉삼으로 가겠습니다. 아니 근데 이 새끼들이 서로 그냥 떨어질 생각을 안 해서 어쩌다 보니 통삼이 되었고요. 그냥 뭐 되는 대로 구워보겠습니다.
아 뜨거 씨. 아, 이거 소스 뭐냐고요? 이거 스리라차 마요라는 소스인데 염병하고 집에 쌈장이 없더라고요. 뭐 굉장히 송구하지만 오늘은 그냥 이 스리라차 마요로 가겠습니다. 그냥 뭐 대충 먹자고요. 이거 먹는다고 제가 여기서 뭐 큰 행복을 느끼는 것도 아니. 네, 뭐 아무튼 뭐 식사 다 마치고 나서 뭐 운동도 하고 춤도 추고 샤워도 하고 다 했는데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Good night!